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규쌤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서양 근대사상 세 번째 계몽 사상에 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근대 사상을 하나로 찍으려고 하다가 또 뭐 여러분들이 과학혁명이나 사회계약서만 또 듣고 싶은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분야별로 다 쪼갰습니다. 자, 이제 서양 근대사상 마지막 계몽사상 및 나머지 내용들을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 이 근대사상 같은 경우는 개관에서 설명드린 이 기본적인 흐름, 이걸 꼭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근대사상에는 세 가지가 있었죠. 16, 17세기 과학혁명, 17, 18세기 사회계약 자연법, 18세기 계몽사상, 이 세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인 내용이 뭐였죠? 네, 16, 17세기 과학혁명부터 봅시다. 자, 근대사상, 서양 근대사상 첫 번째 16, 17세기 과학혁명. 기본적 내용은 뭐였죠? 네, 우리 인간 나를 둘러싼 이 자연과 우주는 신의 섭리가 아니라 뭐로 구성되어 있다? 인과관계, 원리, 원칙, 법칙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렇다면은 우리의 인간의 과학과 이성을 통해서 이 자연과 우주를 구성하는 원리, 원칙, 법칙, 인과관계를 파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과학혁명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나왔던 성과가 네, 지동설이었죠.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돌고 있다. 중세교회의 그 로마 프톨레마이오스부터 내려온 지구 중심의 천동설을 비판한 거죠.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을 주장했고, 케플러가 타원운동을 통해서 그런 지동설을 수정 발전시켰고, 갈릴레이가 망원경 관측을 통해서 지동설을 입증했고, 뉴턴이 프린키피아에서 만유인력 법칙과 천체 운동을 수학 공식으로 다 계산을 해내면서 지동설을 완성했죠. 그리고 그런 뉴턴에 의해서 정립된 게 기계론적 우주관입니다. 우주는 신의 섭리가 아니라 뭐로 이루어져 있다? 인과관계로 이루어진 기계다. 그러니까 우주는 신의 질서하에 있는 그런 우주가 아니라 마치 기계와도 같은 우주다. 뭐로 이루어진? 인과관계 법칙으로 이루어진 기계와도 같은 거, 그게 바로 우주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우주가 그런 인과관계 법칙으로 이루어진 기계와도 같다면 그런 이 우주 기계와 같은 우주를 구성하는 그 논리적인 인과관계 법칙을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파악할 수 있다. 그게 기계론적 우주관이에요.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우주는 기계와도 같고, 그 기계는 인과관계 법칙으로 구성되어 있고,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그 기계를, 우주를 구성하는 원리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과학혁명 영향을 받은 게 사회계약설이죠. 그렇다면 그 자연뿐 아니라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사회랑 국가에도 자연과 마찬가지로 그런 인과관계 원리 원칙 법칙이 있지 않겠느냐. 그렇다면 우리 그 인간의 사회를 구성하는 원리 원칙 법칙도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파악해 볼 수 있다. 해서 <clears throat> 이런 자연법, 이성법이 나오고 이걸 기반으로 홉스, 로크, 루소 같은 사람들이 사회계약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과학혁명과 사회계약설 때 그런 학문의 연구 방법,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자연, 우주, 사회, 국가의 질서를 파악할 수 있다라는 그 기본 전제하에 방법론적인 측면에서 그럼 어떻게 그런 원리 원칙을 탐구할 수 있느냐, 방법론을 가지고 경험론, 귀납법, 그리고 합리론, 연역법 이런 것들이 나왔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오늘 배울 계몽사상은 그런 과학혁명과 사회계약설의 끝판왕이에요. 인간의 이성으로 자연, 우주 질서, 사회, 국가 질서 모두 파악할 수 있다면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못할 게 뭐냐라는 게 계몽사상입니다. 18세기 계몽사상은 그런 과학혁명과 16, 17세기 과학혁명, 기계론 주구주관, 그리고 17, 18세기 사회계약설, 자연법 이런 것들의 성과가 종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내용은 뭐를 중시하는 겁니까? 인간의 이성입니다. 이런 인간의 이성을 통해서 그동안 이 사회에 존재했던 각종 구습, 무지, 미신, 모순된 제도를 다 깨부실 수 있다. 즉 이성을 통해서 사회가 뭐가 가능하다? 진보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계몽 사상 18세기입니다. 이 18세기는 그래서 시대를 묻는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와. 그러니까 이 18세기 계몽사상 관련된 자료를 주고 이거랑 관련된 학자들을 골라라도 나오고 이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올바른 거를 골라라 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 18세기 계몽사상 시기 활동했던 학자들이 누구며 그 사람들이 어떤 내용을 이야기했는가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합니다. 18세기 대표적인 계몽사상가는 볼테르, 몽테스키외, 루소, 디드로 달랑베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더 많은 사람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교육과정상에서 배우는 건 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볼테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미 저랑 공부해 본 적이 있어요. 바로 네, 동유럽의 절대왕정 공부할 때 그 동유럽은 서유럽과 다르게 도시가 발전하지 못해서 그 상공인 시민계층의 성장이 더뎠고 여전히 농노제에 기반한 봉건귀족의 힘이 강하다 보니 절대 군주들이 서유럽과 다르게 시민 세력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누구의 협력을 받아서 봉건 귀족의 협력을 받아서 절대 왕정을 이끌어갔다. 그래서 이 동유럽의 절대 왕정은 서유럽보다 100년 정도 늦게 나왔고 그 동유럽의 절대 군주들은 18세기 서유럽에서 나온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스스로를 계몽전제군주로 자처했다라고 했죠. 그때 이제 그런 동유럽의 계몽전제군주를 자청한 그 사람들과 교류했던 대표적인 계몽사상가가 볼테르였어요. 누구랑 교류했죠, 여러분들? 네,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2세. 군주는 국가 제일의 공복이다. 반 마키아벨리론. 반 마키아 벨리론을 썼죠. 군주는 국가 제1의 심부름꾼이다. 그리고 러시아의 표트르 3세를 몰아내고 왕자가 된 예카테리나 2세. 국민이 군주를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군주가 국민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군주의 목적은 국민을 가장 올바른 높은 선으로 이끄는 것이다 라고 했던 예카테리나 2세. 이 둘이 다 누구랑 교류했어요? 볼테르랑 교류했어요. 볼테르는 이런 프리드리히 2세나 예카테리나 2세와 교류하면서 계몽 전제군주의 개혁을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그리고 이제 볼테르가 중시했던 건 관용이에요. 이 관용 같은 경우는 다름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볼테르가 한 유명한 말이 있어요. 나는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But, 하지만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위해 같이 싸워주겠다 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다름을 인정하면서 신앙과 언론의 자유를 강조했던 사람이에요. 사람은 프랑스 사람입니다. 여담이지만 계몽전제군주는 3명이에요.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2세, 러시아의 예카테리나 2세, 오스트리아의 요제프 2세. 이 중에서 볼테르랑 교류한 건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2세랑 러시아의 예카테리나 2세 두 명입니다. 자, 그 다음은 몽테스키외라는 사람이에요. 이 몽테스키외라는 사람은 법의 정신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이 책이 중요한 거는 이 법의 정신이라는 <clears throat> 책에서 처음으로 이 사람이 입법, 사법, 행정, 권력을 세 개로 쪼개야 한다라는 삼권 분립을 주장을 했어요. 지금 몽테스키외도 볼테르랑 마찬가지로 프랑스 사람이고, 몽테스키외는 본인이 법의 정신에서 삼권 분립을 주장했지만 이 몽테스키외가 살아가던 당시의 프랑스는 여전히 절대 왕정이었고 권력이 나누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몽테스키외는 영국, 이웃 섬나라인 영국의 제도야말로 모범적이다 생각했어. 왜냐면 영국은 이미 계몽사상이 등장한 18세기 이전, 이미 영국은 17세기 때 계몽사상이 등장하기 이전에 두 번의 혁명을 통해서 청교도 혁명과 이 명예혁명을 통해서 입헌군주제가 확립이 됐거든. 그리고 군주는 상징으로 존재를 하고 모든 권력은 의회가 가져가는 내각 책임제가 이미 확립이 된 거야. 그러니까 권력이 나눠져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몽테스키외는 저런 영국의 제도야말로 참 모범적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 프랑스도 영국처럼 삼권 분립으로 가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 이런 몽테스키외의 사상은 어디에 영향을 주냐? 미국. 나중에 이제 미국의 독립혁명이 일어나면서 미국은 이 몽테스키외의 영향을 받아서 삼권 분립에 입각한 연방제, 공화정으로 가게 돼요. 연방제, 공화정. 자, 그 다음 루소는 여러분이 이제 사회계약설에서 공부를 했죠. 인민과 인민 간의 계약을 통해서 국가사회가 이루어진다. 왜? 모든 권력은 우리 인민에게 있으니까. 저항권의 개념은 성립하지 않고요. 그리고 그런 인민과 인민 간의 계약을 통한 직접 민주주의에는 일반 의지가 작용을 한다. 이러면서 자유평등에 대한 이야기도 하면서 프랑스 혁명에 큰 영향을 줍니다. 미국 혁명에도 영향을 줬어요. 그리고 그런 계약에 따른 국가의 성립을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적어두세요. 저항권은 아예 인정하지 않은 게 아니라 개념이 성립하지 않는다 라고 본 거죠. 왜? 인민주권이니까. 그리고 디드로랑 달랑베르는 은근히 여러분이 놓치기 쉬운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한 책을 써요. 백과전서라고 하는 책을 씁니다. 이 백과전서의 full name은 백과전서 혹은 과학, 예술, 기술에 관한 체계적인 사전이라는 제목인데 백과전서가 어떤 거죠? 백과사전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분야의 지식을, 모든 지식을 분야별로 체계적으로 정리해 놓은 거잖아. 근데 이게 왜 계몽사상에 연관된 거냐? 그 전까지는 굉장히 잘못된 관습도 많았고 무지, 미신, 고정관념, 관습들이 되게 많았잖아. 그런 것들을 다 이성에 기반한 팩트로 반박을 한 거야. 그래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뭐 사회, 과학, 예술, 기술 모든 분야에 관련돼서 이 이성에 기반해서 팩트를 따다닥 정리하면서 지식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그 전에 잘못된 관습, 고정관념 이런 것들을 비판하고 나온 거야. 그래서 왕실과 교회가 되게 싫어했어요. 이 백과사전이 그런 왕실의 기반이 되는 절대 왕정의 기반이 되는 왕권 신수설이나 교회의 여러 가지 그 당시 잘못된 관습들을 비판을 했거든. 하지만 이 백과전서는 금서로 지정이 됩니다. 하지만 당시 발전된 활판 인쇄술을 통해서 온 유럽으로 퍼지면서 계몽사상 확산에 큰 공헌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지식의 체계적인 정리가 이성에 기반한 지식의 체계적인 정리가 계몽사상, 그런 무지미신을 타파하는데 큰 도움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지식의 체계적인 정리, 이성에 기반한 이게 이제 인류 발전에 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자, 얘들아 미안. 여기 선생님이 등이라고 한 거는 이 백과전서를 만들 때 중심이 된 건 디드로 달랑베르인데 이 외에도 수많은 계몽사상가들이 참여해요.
이 둘만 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 위에 백과전서 나오죠. 백과전서 혹은 과학예술 기술에 관한 체계적인 사전. 그래서 당시의 정치 종교적 권위에 대한 비판적인 서술로 발행 금지를 당하기도 했지만 당시 구텐베르크 이후에 인쇄술, 활판 인쇄술이 발전을 하면서 여러 가지 책과 신문이 발행이 됐고 그 과정에서 각종 사교 모임, 공공극장, 특히 귀부인들의 살롱 이런 데서 계몽사상가들의 토론회 장이 열리면서 백과전서가 유럽 각지로 확산되고 계몽사상도 널리 퍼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18세기예요. 자, 그리고 의학이랑 화학인데 얘들은 세기, 그러니까 몇 세기 때 유행을 했는가, 몇 세기 때 이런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가 해서 시기 문제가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18세기를 딱 자료로 주고서 18세기 때 볼 수 있는 모습 하면은 지금 여기 나오는 16세기의 베살리우스, 17세기의 하비, 17세기 보일은 들어갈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이 계몽사상 18세기와 18세기를 중심으로 그 18세기 계몽사상기에 활동한 학자들, 계몽사상가들 정리해두고 여기에 누가 누가 포함되고 누가 누가 포함되지 않는가 이걸 여러분들이 좀 알아둬야 돼요. 18세기를 중심으로 나머지 내용들을 정리하시면은 문제를 접근하실 때 좀 더 수월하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의학에서는 16세기 때 베살리우스라는 사람이 해부학을 발전을 시킵니다. 그리고 17세기 때는 하비가, 이 사람이 영국의 왕 찰스 1세의 주치의예요. 이 사람이 이제 동물의 심장과 혈액의 운동에 관한 해부학적 연구라는 걸 통해서 혁신적인 혈액순환 이론을 제시를 해서 이게 이제 생명과학이랑 의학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데 그냥 여러분은 아, 하비라는 사람이 17세기 때 혈액순환 이론을 발견했구나, 제시했구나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또 마찬가지로 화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람 보일, 이 사람이 이제 근대 화학의 토대, 기체와 압력의 부피는 반비례한다라는 법칙을 발견했는데 여러분은 화학 보일 17세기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시기랑 매칭만 시키면 돼요. 여기 옆에도 선생님이 하비 적어놨죠. 혈액순환 이론. 자, 그리고 17, 18세기 때 유럽의 문화를 또 살펴볼게요. 건축. 17세기 때는 프랑스의 태양왕, 지미국 국가다, 퐁텐블로 칙령 루이 14세가 당시에 기본이 되는 위엄과 웅장을 강조한 이 바로크 양식에 기반해서 만든 궁전, 베르사유 궁전이 있었죠. 이 베르사유 궁전에서 나중에 빌헬름 1세가 프랑스를 무너뜨리고 비스마르크랑 이 프랑스의 나폴레옹 황제를 무너뜨리고 독일 제국 선포식을 열고 황제로 즉위하죠. 그리고 이거에 대한 복수로 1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일이 패배했을 때 프랑스가 독일과 베르사유 조약을 또 여기서 맺은 거야. 그래서 베르사유 조약이야. 여담이지만 나폴레옹 1세는 여기서 황제 즉위식 안 했어요. 노트르담 대성당에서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게 17세기라면 18세기 때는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2세가 프랑스 말로 아무런 걱정이 없다는 쌍수시 궁전을 만듭니다. 뭐에 기반해서? 당시에 유행하던 바로크 양식과는 반대되는 우아하고 섬세함을 강조하는 이 로코코 양식을 통해서 쌍수시 궁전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특히 18세기, 17세기 비교하시고 특히 18세기 로코코 양식 알아두시고요. 경제는 원래 절대왕정에서는 콜베르가 만든 중상주의가 기본이었죠. 상공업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런 상공업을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통제한다 하는 국가 중심의 통제경제, 큰 정부, 국가가 상업활동에 적극적으로 개입한다라는 게 중상주의 기본이었죠. 왜? 중금주의, 금과 은이 부의 원천인데 그 부의 총액은 정해져 있으니까, 고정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금과 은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무역에서 차익을 내야 한다. 수출을 늘리고 수입을 줄여야 한다. 그걸 위해서는 국가가 외국 상품에 관세를 매기는 보호무역도 해야 되고 원료를 공급하고 상품을 판매하기 위한 식민지도 개척을 해야 된다라는 거였는데, 이게 이제 당시의 상공업자 부르주아들에게는 처음에는 고마웠겠죠. 봉건제보다 나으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불편한 거야. 왜 이렇게 국가가 우리 경제활동에 개입을 많이 하지? 개입 그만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국가의 통제를 거부하는 자유방임주의가 나오게 돼요. 자유주의 경제, 작은 정부. 그래서 나오는 대표적인 게 여기 나오는 애덤 스미스입니다. 애덤 스미스는 18세기 때 계몽사상 유행할 때죠. 국부론이라는 책을 써요. 국부론. 그래서 국부론에서 이제 보이지 않는 손이 시장 경제의 질서를 수요와 공급을 알아서 조절을 해주니 국가 정부는 시장 경제에 개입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도록 자유롭게 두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국부론에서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주장을 했고 이게 고전 경제학의 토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자유방임주의, 작은 정부의 사상이 시장경제의 자율성을 보장하는 이런 사상이 언제까지 이어진다? 경제대공황까지 이어진다 라는 거. 관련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여기 뒤에 나와 있는 이쁜 손글씨는 EBS 그 공개 자료실에서 선생님이 받아온 거예요. 또 내용을 정리하기에 나름 도움이 되니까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같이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서양 근대 사상 끝이 났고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인 시민혁명으로 내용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